안녕하십니까. 자, 백칠 번 핵심 내용입니다. 세 분. 그래서 좋은 거 정리해 드릴게요. 자, 우리 공법상 가격하고 나옵니다. 한 문제 정리하는 거죠. 공법상 가격 그러면, 자, 매도 청구 팔고 나가 그러면 가격이 뭐죠? 시가. 농지법 처분 명령 후, 처분 명령 잘못했어요. 그래서 처분 명령을 받았어요. 처분 명령 후에 매수 청구입니다. 처분 명령 후 매수 청구는 자, 공시지가. 이건 농지법 칠십구 번이나 팔십 번 가면 나올 똥 말똥. 그러니까 그 전에 공시지가 나오면 무조건 틀린 문장이에요. 시험 문제에서. 자, 나머지 모르면요. 감정가격 띠링띠링 이렇게 됐어요. 감정가격 띠링띠링. 자, 이렇게. 수용사용방식 감정가격입니다. 환지방식 감정가격 플러스 토지평가협의 심의입니다. 원형지 세자 감정가 플러스 공사비 플러스 협의 조건 세 개. 그래서 원형지는 삼분의 일까지 공급, 이렇게 공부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자, 매도 청구 시가, 농지법 처분 명령 후 매도 청구 칠십구 번 팔십 번 가면 공시지가 나올 똥 말똥, 나머지 모르면 전부 다 감정가격 띠링띠링. 근데 요게 개정상이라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수용 사용 방식은 감정가격으로 한대 학교나 폐기물 처리시설, 공공청사, 무료의 사회복지시설, 공장, 임대주택, 호텔업 시설, 객실 이백 실 이상. 이럴 때는 좋은 일하면 선행상을 주잖아요. 선행상. 좋은 일하니까 감정평가한 가격 이하로 정할 수 있답니다. 할 수 있답니다. 그런데 공공임대주택 건설 용지는 감정가격 이하로 정하여야 한다. 그러면 어? 여기도 임대주택이 있었죠. 해석해야죠. 여기는 공공임대주택 건설용지, 여기는 그냥 민간임대주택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죠. 공공임대주택 건설용지 그러면 감정가격 이하로 정할 수 있다. 그냥 임대주택 하면은 이하로 정할 수 있다. 요 선. 그래서 요 부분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공공임대 감정가격 이하로 정하여야 한다. 할 수 있다 쓰기 딱 좋죠. 그 다음에 요거 기억나세요? 환지 방식은 속 시끄러워. 그래서 환심을 사야 돼. 감정가 플러스 토지평가의 심의. 자, 읽으세요. 심의를 거쳐 토지평가협의회 심의를 거쳐 결정하되 그에 앞서 감정평가 법인들로 평가해야 된다. 그러니까 먼저 심의가 있고 그 다음에 감정평가. 먼저 심의가 아니고 감정평가가 먼저고 그 다음에 뭐요? 심의. 순서가 시험지에 나와요.
심의를 거쳐 결정하되 그에 앞서 뭐 해라? 감정평가. 그러니까 감정평가 플러스 심의 이렇게 되는 거. 그래서 환심을 사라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하시고, 원형지는 감정가격 플러스 공사비 플러스 뭐요? 협의. 감정가격 플러스 공사비 플러스 뭐라고요? 협의하고 되는 거. 자, 감정가격에 기반 설치하는 공사비에 서로 만나서 협의해서 가격을 결정하면 되더라. 이렇게 되는 거. 감정가 플러스 공사비 플러스 뭐라고요? 협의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가격은 시험장에서 무조건 두 문제는 정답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매도 청구 시가, 농지법의 칠십구 번, 팔십 번 처분 명령 후 매도 청구는 공시지가. 나머지 모르면 이렇게 감정가격 띠링띠링 하고, 자, 무조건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두 개예요, 두 개. 예, 수고하셨습니다.